여러분, 슬픈 소식이 있어요. 오늘 황사주의보가 발령되어서 우리 친구들이 기다리던 소풍은 다음 주로 연기되었습니다. 대신 오늘은 교실에서 수업을 하겠습니다. 황사 때문에 산책은 하루 쉬어야겠어. 우리같이 나이 든 사람들은 더욱 조심해야 돼. 황사 때는 집안 공기를 깨끗하게 관리하는 것이 더욱 중요하지. 응? 눈이 충혈됐네. 황사 때문에 그런 건지. 눈을 손으로 만지지 마세요. 눈물이 많이 나올 수 있도록 물을 충분히 마시는 것이 좋대요. 만약 좋아지지 않으면 안과에 꼭 가보세요. <laughs> 알았다. 요즘에는 호흡기 환자도 많다던데 건강관리에 신경 써야겠어.
아, 아빠, 안녕히 다녀오셨어요.
그래, 오늘 황사가 무척 심했지.
예. 그런데 봉지는 뭐예요?
방지 마스크란다. 황사철에는 미세먼지를 걸러줄 수 있는 이런 마스크가 좋다는구나. 황사 때문에 그런지 피부가 가려운 것 같아.
피부에 문제가 생길 때는 식염수로 닦아내고 냉찜질로 진정시키면 좋대요. 언제나 외출하고 나서는 온몸을 깨끗이 씻는 것이 중요하고요.
오늘 황사 때문에 소풍도 못 갔어요.
황사가 있을 때는 야외 활동을 자제하는 게 좋아. 기상청에서는 1시간 평균 미세먼지 농도가 세제곱미터당 400마이크로그램 이상인 상태가 2시간 이상 지속될 것으로 예상되면 황사주의보를, 미세먼지 세제곱미터당 800마이크로그램 이상이면 황사경보를 발령한단다. 황사주의보가 발령되면 노약자, 어린이, 호흡기 질환자, 유치원생과 초등학생의 외출 자제가 권고되고, 황사경보가 발령되면 외출 금지나 실외 활동, 수업 단축, 휴업 등이 권고되고 일반인들도 외출 자제를 권고한단다.
내일도 황사가 계속된다고 하니까 마스크하고 긴 옷을 입고 나가세요.
예? 저 어때요? 황사 대비 옷차림 멋진가요? <laughs>
시골에도 피해가 많다던데 제대로 하는지. 밖에 쌓아두었던 사료도 덮어야 하고 먼지가 못 들어오도록 축사나 비닐하우스 문이나 창문도 잘 닫아야 한다는구나.
저희 회사도 생산 공장의 황사 때문에 기계 고장이 발생하지 않도록 특별 지시를 했어요.
이야호! 하늘이 다시 깨끗해졌어요.
이제 황사가 사라졌나 보구나.
우선 집안 환기를 시키고 빨래도 다시 하고 그릇이나 수저도 깨끗이 씻고 소독해야겠어요. 집뿐만 아니라 공장이나 축사, 비닐하우스 같은 곳에서도 청소하고 소독한다고 바쁘겠구나. 가축들도 황사먼지 털어내고 깨끗하게 소독시켜줘야 하고 혹시나 병이 날지 모르니까 잘 봐야 해. 혹시나 이상이 있으면 가축위생시험소에 신고해야 한다는구나. 황사가 계속되면 온실 비닐 유리에 먼지가 쌓여서 햇볕이 잘 안 들기 때문에 스프링클러 같은 것으로 먼지를 잘 닦아줘야 한다는구나.
황사 때는 자동차도 관리를 잘 해야 해.
자동차에도 먼지가 끼어서 고장이 날 수 있으니까요.
그래. 황사 현상이 계속될 때는 창문을 닫고 외부 공기가 들어오지 않도록 순환 모드로 조작해야 한단다. 워셔액도 충분히 뿌려줘서 유리에 붙은 먼지 때문에 유리 표면에 손상되는 일이 없도록 해야지. 에어필터도 한 달에 한두 번 정도 청소를 해야 한단다.
황사가 끝난 후에는 차 안팎을 깨끗이 닦아줘야 하죠.
맞아. 황사가 심할 때는 앞이 잘 안 보이니까 낮에도 안전을 위해서 전조등을 켜는 것이 좋단다. 그리고 주차는 지하 주차장이 좋고 장기간 주차할 때는 자동차 커버를 씌우는 것이 좋지.
그럼 내 자전거도 커버를 씌워야겠네요.
<laughs>
황사를 건강하게 이기기 위해 특별히 마련한 차예요. 어? 뭐냐? 황사가 심할 때는 가래 배출을 원활하게 하기 위해 따뜻한 물을 자주 마시는 것이 좋은데 특히 비타민이 많이 든 차가 더욱 좋다는군요.
<laughs> 따뜻한 비타민 차로 우리 가족 황사 걱정 끝! <laughs>
<laughs>